유리공예를 보러 가면 공예가가 긴 파이프를 불어 유리를 풍선처럼 커지게 만드는 신기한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러한 유리공예는 높은 온도의 열을 이용해서 생활용기인 그릇, 컵, 전구 등을 만듭니다. 그럼 뜨겁게 달궈진 유리는 어디에 보관할 수 있을까요? 빨갛게 달궈진 유리는 고온에서 잘 견디는 전용 그릇인 도가니에 담아둡니다. 도가니는 유리공예, 금속공예와 같은 아주 뜨거운 온도가 필요한 특수한 상황에서 사용됩니다. 대표적인 예로는 제철소 용광로를 들 수 있습니다. 도가니는 만드는 재료에 따라 알루미나 도가니, 백금 도가니, 카본 도가니 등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. 포세라에서는 알루미나 도가니를 만들고 있는데 천칠백 도씨의 온도에서도 변형이 일어나지 않아 내열성이 매우 좋습니다. 포세라의 도가니는 열 충격에 강해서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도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포세라 도가니는 어떤 원리로 열 충격에 강한 걸까요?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벽돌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벽돌을 한 줄로 쌓아 올리면 조금만 힘을 받아도 이 벽돌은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. 하지만 지그재그식으로 쌓아 올릴 경우 힘이 분산되어 온전한 상태를 유지합니다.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포세라는 힘을 분산시킬 수 있게 이중층 도가니를 생산합니다. 이중층 도가니는 벽과 벽 사이에 빈 공간이 있어 열을 가하면 그 안의 공기가 옆으로 이동하거나 흩어짐으로써 열의 힘이 분산됩니다. 포세라의 도가니는 높은 열을 받아도 잘 깨지지 않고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안전한 삶, 건강한 라이프를 위해 포세라는 끊임없이 노력합니다. 포세라의 기술은 미래와 함께 성장합니다.